시편 백오십 편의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은평교회 교우님들과 더불어 정성껏 이 교회를 지어 하나님 앞에 봉헌했더니 나라를 살리는 일을 위해서, 또 나라의 평화를 가져오게 하는 일을 위해서 오늘처럼 이렇게 쓰임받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설교를 이럴 때는 좀 길게 해야 되는데 음악 순서가 뒤에 있으니까 아마 좀 짧게 해야 다음에도 이런 데 설교하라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길게 하면 다음에 이제 여기다 안 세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신앙을 네 가지로 정의를 했습니다. 첫째는 신앙은 팩트, 사실이다. 이 신앙은 판타지, 환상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무슨 신화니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신앙은 하나님과 더불어 써가는 인간의 역사이다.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신앙은 포스이다, 힘이다, 파워, 능력이다. 신앙은 결코 value, 도덕적 가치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교회를 다니냐 그러면 좋은 말씀 듣고 인격을 수양하기 위해서, 높은 차원의 윤리 생활을 위해서 교회를 다닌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분은 신앙은 결코 도덕적 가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힘이다. 어떤 힘이냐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 연결하는 힘이요, 나와 다른 사람과 연결하는 힘이다. 그래서 그 힘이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낸다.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세 번째로 신앙은 결단이지, decision, 결단이지, 결코 신앙은 디베이트, 토론의 대상이 아니라. 많은 학문적인 것들은 서로 토론을 통해서 어떤 결론에 이르기도 하지만 신앙은 토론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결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마지막 네 번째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헌신이지, commitment이지, 결코 신앙은 자기 주장이 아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신앙을 자기 주장으로 여기고 자기와 뜻을 같이 하지 아니하면 이단이라는 멍에를 뒤집어 씌워서 사람을 자꾸 떼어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신앙은 결코 자기 주장이 아니라 신앙은 자기 헌신이다. 그렇게 이제 정의를 내렸는데, 이게 미국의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정의를 내려서 그걸 책, 책을 읽으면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야, 지금까지 신앙이라는 게 뭐냐? 내 마음속에 수없이 질문을 던졌는데 이분은 참 정의를 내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읽고 또 읽고 해서 제게 굉장한 도움을 줬습니다. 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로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는 데에 굉장한 도움을 줬어요. 그러나 그 신앙에 대한 이해, 신앙에 대한 낱말의 뜻을 잘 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 거 아니고 그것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떤 것, 그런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것이지 결코 낱말의 뜻을 잘 정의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곧 우리의 신앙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뭐냐 그러면 말씀이었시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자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기도입니다. 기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수가 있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호흡할 수가 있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찬양이었시다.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 좌절과 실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과 연결시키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게 하기도 하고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내는 좋은 일이 곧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번에 국가조찬기도회를 내일 아침 갖게 되잖아요. 오늘은 저녁에 이렇게 평화음악회를 하게 되는데, 이 두 가지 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오늘과 내일 아침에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보시고 매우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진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을 부르는 사람은 진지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 듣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과 더불어 호흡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는 영적 호흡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기도만 영적 호흡이 아니라 찬양도 영적 호흡입니다. 오늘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가 찬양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아주 전문 찬양단원이죠. 우리 에베네셀 와서 대한민국에 제일 가는 합창단인데 그것만큼 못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저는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를요 매주일 저 찬양을 들으면서 천군 천사들과 더불어 화음을 맞춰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아주 좋은 성가대라고 늘 칭찬을 합니다. 오늘 할렐루야 성가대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에베네서는 말할 것도 없지요. 에베네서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를 성화시키는 이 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음악회를 통해서 여러분이 큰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외국 사람들이 좀 와서 제가 한 설교를 조금 영어로는 조금 번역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여기 몰뚱몰뚱 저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무슨 얘기 하는, 하고 가는구나 아마 이해를 좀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Someone defines the faith by four dimensions. First, faith is a fact, not a fantasy. Second, faith is a force, I mean power. Faith is a connecting power, connecting people to God and people to people. Third, faith is a decision, not debate. Fourth, faith is a uh, commitment, not an argument. I like these definitions. It is very helpful to me to understand what the faith is. So I love that. However, this kind of definition of faith cannot help us to be saved by the grace of Jesus Christ. This kind of definition of faith cannot help us to understand what God is doing for us. I mean, this kind of definitions cannot help us to come to Jesus Christ. To be saved by the grace of God is a grace of Jesus Christ and the grace of the uh, cross. So, for go to Jesus Christ, I mean, uh, we have to come to Jesus Christ. We need to find out the other ways, such as prayer, praise the Lord, and the Word.
Tonight and tomorrow morning, we're gonna have a very great worship service. I mean, praising the Lord and pray to God. I'm sure our Lord will be pleased by our prayer and our praising the Lord. Thank you so much. God bless you.